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John C. This is Sparta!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주행의 달인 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만든지는 저도 모르고요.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누르는 것 같고, 브레이크를 밟고 D를 누르는 것 같아요. 어, 일단 게임은 잘 만들었네요. 이게 빵빵빵 그러는 거구나. 여러분들 안전 운행 하셔야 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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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아, 드리프트를 해야 되는구나. 뭐야? 아, 뭐, 뭐. 아, 이렇게? 아, 뭐야? 음, 음. 여러분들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깜빡이를 켜고. 자동차가 아무것도 없네요. 그건 좀 단점. 안전운행. 오! 여러분 제대로 하겠습니다. 벌써 구십 킬로미터야. 오, 좀 익숙해졌네요.
자, 피니쉬. 자, 여러분들. 자, 깼습니다. 아, 좀 괜찮긴 하네요. 누가 뭔, 누가 하는지 모르겠는데 잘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린이 보호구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쉬운 점이 차가 너무 없어요. 차가 아예 없으니까 좀 심심하긴 하네요. 그걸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오, 칠십, 삼십구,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성공입니다. 오, 너무 힘들어요. 됐다. 아, 이거 바꿀 수도 있구나. 오, 여러분들. 어! 굉장히 잘. 오, 성공. 이거 뽑는 거구나. 자, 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제작. 뭐, 뭐 좋은 건가? 차들이 많아요, 여러 가지가. 오, 여러 가지네요, 차들이. 뭐 뽑는 건가? 뭐 좋은 건지 모르겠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주행의 달인 투를 해봤는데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 괜찮은데 차들이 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